박원숙의 갑작스러운 방문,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녀가 아버지의 이웃집에 다급히 찾아와 여기가 다현 집이냐고 묻던 순간 모두의 궁금증이 증폭되었다. 이어진 한마디, 아버지를 좀 보고 싶어라는 말과 함께 흐르는 눈물. 과연 그녀가 아버지를 찾아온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박원숙의 감정이 담긴 이 순간을 함께 파헤쳐보자. 엠비엔 인기 프로그램 한일 탑텐쇼는 이십칠 일 방송에서 특별한 무대, 최강주의 듀엣 무대를 선보였다. 이날 방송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가수들이 함께 환상적인 무대를 꾸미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특히 이날은 김다현과 황민우가 한 팀을 이루어 주목을 받았는데 이들의 특별한 관계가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다. 엠씨 대성은 황민우가 김다현의 춤 선생님이었다는 소문이 있다라며 두 사람의 남다른 인연을 언급했다. 이에 김다현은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황민우를 만났다라고 회상하며 미소를 지었다. 어린 시절부터 두 사람은 끈끈한 인연을 이어왔으며 놀랍게도 황민우는 서당에서 김다현에게 춤을 가르쳤다는 사실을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서당에서 춤을 배웠다는 이야기는 흥미로웠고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다. 황민우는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김다현에게 춤의 기본을 가르쳤고 김다현은 그 가르침을 바탕으로 실력을 쌓아왔다고 한다. 두 사람은 단순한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넘어서는 깊은 교감을 나눴던 것으로 보인다. 그 덕분에 두 사람은 지금까지도 서로를 깊이 존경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최강 듀엣 무대에서 김다현과 황민우의 호흡은 그야말로 환상적이었습니다. 서로의 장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두 사람은 오랜 시간 쌓아온 친밀함을 바탕으로 무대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뤘습니다. 김다현은 밝고 경쾌한 목소리로 무대를 빛냈고 황민우는 특유의 리드미컬한 춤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들의 듀엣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오랜 시간 함께해온 두 사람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깊은 감정과 호흡이 돋보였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는 아이코와 김정현의 무대도 함께 선보였지만 김다현과 황민우 팀과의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습니다. 두 팀 모두 각자의 개성을 살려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김다현과 황민우 팀은 완벽한 호흡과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이들의 오랜 관계가 얼마나 깊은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한편 한일 탑텐쇼는 매주 화요일 저녁 열 시에 방송되며 한일 양국의 가수들이 경연을 통해 실력을 겨루고 우정을 나누는 무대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다현과 황민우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며 이들의 오랜 여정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갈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박원숙은 강인한 이미지로 알려진 그녀가 갑작스럽게 아버지의 이웃집을 찾아와 여기가 다현 집이냐고 다급히 묻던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평소와는 다른 불안함과 긴장감이 서려 있었고 이웃들은 그녀의 행동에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박원숙은 주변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고 이웃집 문을 두드리며 마치 오랜 시간 기다려온 듯 애타게 아버지를 찾았습니다. 아버지를 좀 보고 싶어라는 그녀의 한마디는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터뜨리는 순간이었고 그 말 속에는 깊이 감춰져 있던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함께 어떤 사연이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사실 박원숙은 평소에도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으로 인해 오랫동안 아버지와 연락이 끊겼고 그녀는 혼자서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외로움을 견뎌왔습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의 건강이 좋지 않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그녀는 아버지를 다시 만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에 이끌려 아버지의 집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박원숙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아버지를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년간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죄책감이 그녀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고 더 이상 시간을 허비할 수 없다는 절박함이 그녀를 움직이게 만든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 아버지는 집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이웃집에서 돌아오는 길, 그녀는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올랐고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는 그녀에게 세상의 전부와도 같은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여러 갈등과 오해로 인해 두 사람은 멀어졌고 이제 두 사람 모두에게 시간이 많지 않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순간에 직면해 있었다. 아버지에게 전하지 못한 말과 듣고 싶었던 이야기가 너무나 많았지만 시간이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다. 이번 방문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 박원숙에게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아버지와의 재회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그녀의 진심이 제대로 전달될지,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속에 묻어두었던 이야기가 어떻게 풀려나갈지 모두가 궁금해하고 있다. 한편 엠비엔의 한일 탑텐쇼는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특히 이십 일 방송된 십삼 회에서는 김다현이 새롭게 발표한 곡 하트봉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김다현의 음악적 진화와 도전 정신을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하트봉은 정의송이 작사하고 작곡한 이디엠 댄스트로트 곡으로 김다현의 독특한 매력을 가득 담고 있다. 이 곡은 기존 트로트의 틀을 벗어나 현대적인 전자음악의 요소를 결합한 것이 특징이다. 이날 김다현은 한일 탑텐쇼에서 특별히 일본어 버전으로 하트봉을 선보였으며 그녀의 색다른 시도는 관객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겼다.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와 춤을 넘어서는 예술적인 표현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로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의 완벽한 조화를 이뤄내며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특히 하트봉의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강렬한 비트는 김다현의 음악적 영향을 더욱 강화시켰고 팬들은 그녀의 발전된 모습에 큰 호응을 보냈습니다. 이날 무대에서 김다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와 이디엠이라는 두 장르의 결합은 쉬운 도전이 아니었지만 그녀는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다시 한번 확립했습니다. 하트봉은 그녀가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이끌어갈 차세대 주역임을 증명하는 곡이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 열광하며 김다현은 트로트계의 미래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황금 막내 김다현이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게 응원합니다라는 메시지가 쏟아지며 그녀의 무대에 대한 팬들의 애정과 기대가 얼마나 큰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하트봉은 단순히 김다현의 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현대 음악의 흐름에 맞춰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티비조선의 미스트롯 이후 트로트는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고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발굴되었습니다. 이들은 이디엠, 힙합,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김다현 역시 이 흐름 속에서 자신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며 트로트의 세계적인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한편 한일 탑텐쇼는 매주 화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되며 김다현을 비롯한 한일 양국의 아티스트들이 무대를 통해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서로의 음악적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오늘자 뉴스레터의 내용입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